전도할 때 여러분 들어본 소식이 믿으라, 예수 믿으라 그랬죠? 예수 믿으라. 그러면 처음에는 그게 별로 잘 이해도 안 되고 그 믿음이 뭔가, 뭘 믿으라는 건가, 그렇죠. 근데 복음이 뭐냐? 예수가 죽었다. 근데 그 죽음이 너의 죄를 위해 죽었다. 예수가 부활했다. 살아났다. 그가 너의 새 생명을 위해서 사망 권세를 잠재우고 부활하심으로 새 생명을 주었다. 그리고 그가 다시 온다. 예수에 대한 복음을 들려주고 예수 믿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은 잘 아시는 대로 믿음장입니다. 오늘 일 절에 삼 절에 믿음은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부터 사 절부터는 믿음으로 아벨은 이렇게 시작해갖고 아벨로부터 시작해서 믿음의 영웅들 이야기를 쭉 이어갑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다. 성경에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면은 여러분이 한 사람만 대답하셔도 됩니다. 답을 같이 하시면 더 좋고. 믿음이 뭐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믿음. 누가 여러분 다시 물어봐요. 여러분에게. 친구야, 그 믿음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을 하실랍니까? 여러분 안 믿는 친구에게. 여러분 가족 중에 누군가가 안 믿고 있는데 누나, 그 믿음이 뭐야? 어, 누나가 믿는 믿음이 뭐야? 물어본다더니 형님, 형님이 믿는 그 믿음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답을 할 것인가? 아, 나름대로 잘 하시리라 믿어요. 믿음을 소개를 하시겠죠. 근데 믿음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어주는 다리와 같은 겁니다. 다리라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예수 믿어, 예수님의 것이 내 것이 되어서 이제 믿음으로 우리가 천국 간다 이렇게 말하는데, 믿음을 그냥 딱 정하라 하면 연결고리, 하나님과 연결고리가 되는 것이 믿음이다. 믿음으로 우리 눈이 열릴 때 하나님과의 연결고리가 있다. 뭐 신앙, 이제 신앙에 대한 이야기, 뭐 기독교 밖에도 신앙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신앙 가운데서 정말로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진짜라면 여러분 믿음에 대해서 좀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믿음, 믿음은 음, 지정의의 문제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죠?
그 말은 믿음은 인격적인 고백이 필요합니다. 첫째로 믿음은 지식의 문제다, 머리의 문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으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맹목적으로 믿으면 이제 미신이 되는 거예요. 알지도 못하면 그냥 믿어, 그냥 믿으면 돼. 그 맹목적인 믿음이거든요. 알아라는 거는 복음은 우리에게 들려주는 뭔가 소식이 있어요. 좋은 소식, good news. 우리에게 들려온 소식이 있어요. 그게 뭔데 그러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이 뭘 했는데 이런 것을 했어. 근데 그것이 너를 위한 거야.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나도 그 예수를 듣고 예수 믿어서 이제 나는 하나님과 연결고리가 생겼어. 그러니까 믿음의 문제는 처음에 첫 번째가 지식이 있어야 된다. 머리. 머리로 뭔가 알고 믿으라 그 말이에요. 무조건 믿으라 그게 아니고 알고 믿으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맹목적 신앙으로 가지 말라 그 말입니다. 맹목적 신앙은 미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 믿으라. 그래서, 그래서 오늘 일 절이 그걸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그래서 일 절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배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사실은 그렇게 말하더라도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그럼 믿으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있어요. 보이지 않는데 있다. 믿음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믿어, 나 너 믿어. 자, 믿어. 믿음은 예수 믿는다는데 음, 때로는 이렇게 효과 음악이 필요합니다. 그 여러분, 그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믿음. 믿음이 뭔데 그러면? 자, 믿음에 대한 이야기, 안 보이는데 보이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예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 나침반 아시죠? 나침반은 어디다 놔도 어디를 가리키죠? 북극을 가리켜요. 북쪽을 가리킵니다. 그럼 여러분, 북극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자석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북극에 가본 적 없죠? 자석이 있는 거 못 봤죠? 아, 북극에 자석 가서 본 사람이 누가 있어요? 북극이 있는데 나침반은 항상 북쪽을 가리켜요. 그 말은 북극에 자석이 있다는 말이에요. 끌어들이면 뭔가 작아, 자석이 있다. 아, 진짜 있어요. 근데 우리 안 봤잖아요.
사실은 제가 이 말 하니까 이제 진짜 자석 있어? 그런 사람 있죠? 아, 솔직히 자수합시다. 있죠? 장미 집사님 아닌다고 고개 끄덕 안 하는데 그런 사람이 있을 거. 장미 권사님 그래. 예, 뭐 자석이 있어요. 그래서 나침반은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 거예요. 믿음이 아주 좋은 본보기 같아요. 보이지 않아요. 가서 확인하지도 않았어요. 사실 있는 줄 몰라요, 우리는. 그런데 사람들이 발견하고 나침반을 통해서 북극은 자석이 있는 거야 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근데, 근데 듣고 보니까 어? 그래? 왜 그리 그 하지? 아, 북극에 자석이 있구나. 여러분, 과학자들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냥 여러분에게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진짜 있어요. 아, 그러고 보니까 아, 그래. 내가 보지도 못했어. 가지도 않았어. 알지도 못해. 근데 진짜 북쪽엔? 북극엔 자석이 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 믿음으로 천국과 믿음이 있어. 근데 내 믿음을 보여주질 못하겠는데 내가 어느 날 믿어지기 시작했다니까요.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니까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아, 이 시간에 뭐 하려 애가 있어요. 그냥 집에서 여러분 가족들하고 놀든지 좀 그냥 그 간식 좀 어떻게 부쳐 먹든지 아니면 하다못해 오늘 그냥 가족과 우리 영화나 보러 가자 그래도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 주일날 예배당을 향하는 이유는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는 증거예요. 근데 그 믿음이 어떻게 생겼느냐? 뭔가를 들어요. 예수님에 대한 걸 여러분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내 머리에도 생겼어요. 아, 예수님이 오셨대. 근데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 그런데 그분이 부활하셨다는 거야. 근데 예수 믿으면 살아. 믿으면 된대. 어, 정말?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다가 듣고 보고 예배에 참석하고 보고 따라다니다 보니까 어느 내 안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일만 되면 예배당으로 향하는, 향하는 이유, 모든 나침반의 바늘이 북쪽을 향하듯이 믿음 있는 성도는 주일만 되면 예배당으로 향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예배하려고. 우리 안에 믿음이 생겨나서 주님을 찾아가는 거예요. 내가 가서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영광을 돌려야 돼. 에이, 오늘 안 가면 안 돼. 그러다가도 아니야, 가야지. 그런 마음이 원래 생겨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이 있다는 증거거든요.
그 머리는 지식이 있어야 돼요. 알아야 된다니까요. 정말로 나침반이 항상 북쪽을 가리듯 성도는 진짜 믿음이 들어가면 예배의 소중함을 알아요. 왜 내가 주일 성수해야 되는가도 알아요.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볼 수 없어요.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이 믿음이 예수께로 우리를 인도해 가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을 따라가면 우리가 도착하는 최종 목적지가 있겠어. 왕국이에요, 왕국. 하나님 나라 왕국이 하나님이 주인 그곳에서 우리를 준비해 받아주는 그게 있다는 거예요. 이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꼭 붙들게 해요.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해요. 믿음이 있으면 말씀이 들려져요. 믿음이 있으면 말씀이 깨달아져요. 믿음이 있으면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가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볼 수 없지만 하나님 나라를 봐요. 믿음으로 봐요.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왕국, 진짜 왕, 바구니를 억압하고 폭정을 하는 연상호 같은 그런 왕이 아니고 진짜 자상한 자비로우신 진짜 멋진 왕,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한, 자기 것을 아낌없이 주는 그런 왕이 준비한 왕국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믿음이란 뭐냐? 머리 문제라니까 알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자, 지정의 때 마음의 문제예요. 두 번째는. 우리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믿음이 없죠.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머리로만 알면 그건 충분한 믿음이 아니죠. 인격적이라 할 때는 머리로 듣고 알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머리와, 머리와 지식은 구원하는 데 필수적이지만 전부는 아니에요. 충족시키는 조건은 아니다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이 하셨던 위대한 일들을 알게 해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으로 그것이 내 거라는 것을 알게 되고 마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사람 우리 마음을 연다. 마음이 깨달아진다. 마음이 반응해야 되는 것이에요. 믿음은 음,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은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해주는 통로인데 사랑이라는 초강력 접착제로 꽉 붙어놔 버렸어요. 하나님과 우리를.
좀 이해가 잘 안 되시죠? 괜찮아요. 가르쳐 드릴게요. 로마서 한번 가봅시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앞에 있는, 앞에 오늘 로마서를 봤는데 팔 장이에요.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보세요. 앞에 모든 게 다 나왔어요. 사망, 생명, 천사, 권세, 현재일, 장래일, 능력, 높음, 깊음, 피조물 모든 걸 다 여기 포함 안 된 것까지. 그 우리 애들이 이야기하다가 안 되면 그냥 그냥 하늘만큼 땅만큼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들어와도 어쩐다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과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그러니까 믿음의 우리 마음으로, 자, 믿음을 들었어요. 머리로 이해를 하고 내 마음으로 반응하는 그 하나님 사랑이라는 강력 접착제로 택하신 백성들을 꽉 붙여놓은 거예요. 강력 접착제로 붙여놓고 보니까 어떤 것도 그 하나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놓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는. 떼어놓을 수 없다. 하나님과 친밀한 이 사랑을 경험한 성도는 사실은 어떤 형편에서 어떤 처지에서도 믿음을 배신할 수가 없거든요. 부인할 수도 없고 배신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정말로 우리는 이 믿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나는 언제나 안전하다는 확신을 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시편 기자가 백이십오 편 일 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은 시온산과 같으니 시온산이 요동하지 않고 영원히 그대로 있듯이 그들도 그럴 것이로다. 자, 우리, 우리 광주 사람들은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신뢰, 그것은 무등산과 같은 지금 그 말이죠. 여러분, 무등산은 백 년 전에도 천 년 전에도 저기 저대로 있었죠. 천 년 전에 내가 모르니까 무등산 있는지 몰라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죠? 시온산에 비유해서 우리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보니까 뭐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런 신뢰가 생기는 거예요. 흔들 수 없는 신뢰.
하나님 사랑이라는 강력 접착제로 우리를 딱 붙여놔 버리니까 세상에 그 무엇도 이 믿음을 떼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떼놓을 수가 없어요. 아, 지금 중국이 난리거든요. 그 결혼식을 우리보다 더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이혼율이 우리보다 더 높아요. 중국 정부가 난리예요. 그 이혼율 때문에. 근데 여러분, 아무리 죽고 못 사는 사랑하는 청춘 남녀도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랑은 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변하지 않고 떨어지지 않고 불변의 사랑이라고 해요. 불변의 사랑은 하나님 사랑밖에 없어요, 사실은. 그러지 않을까요? 하나님 사랑밖에 없어요. 불변의 사랑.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할 때, 인격적인 하나님 이런 말 하잖아요. 지적으로 알고 마음으로 신뢰하고 이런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의라는 게 나오겠죠. 내가 알았어요. 내 머리로 뭔가 하나님 된 지식이 싹이 텄어요. 내 마음으로 믿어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믿음이 생기면 여러분 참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예전에 알 수 없었던 놀라운 헌신이 나와요. 헌신이. 진짜 믿음이 들어가면요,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내가 봉사하는 것, 헌신하는 것이 기쁨으로 다가오는 순간이 있어요. 누가 하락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좋아서, 진짜 기뻐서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내가 예수를 믿고 믿음이 생기고 보니까 뭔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들은, 돈 많은 부자들은 헌금 많이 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가난한 과부니까 헌금은 많이 못하겠고 몸으로 봉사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나와요. 근데 그 믿음이 여러분, 우리 손을 드립니다, 발을 드립니다, 내 정성을 드립니다 할 때 누가 억지로 시키면 하기 싫을, 할 수 없었던 순간 많거든요. 그런데 진짜 예수를 알고 그 믿음이 내 마음에 신뢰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신뢰가 생기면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헌신이 나와요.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봉사가 나와요. 근데 그게 즐거워요.
아마 경험하셨을 거예요. 어느 순간 내가 진짜 예수 믿고 좋을 때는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봉사하는 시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진짜예요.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자린고비처럼 움켜쥐다가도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라면 옥합을 깨뜨린 여인처럼 옥합을 깨뜨려요. 자기에게 돈이 남아도는 게 아니에요. 자기에게 너무 필요해. 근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신다 생각하니까 그것도 누가 내놓으라고 하면 안 줄 거예요. 당신 헌금 얼마 해? 그러면 안 할 것 같은데 내 마음에 믿음이 들어오고 보니까 내가 좋아서 해요. 내가 좋아서. 내가 기뻐서 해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해요. 어떻게 그 큰 돈을 해? 근데 진짜 믿음이 오면 헌신이 억지가 아니에요. 자원하는 헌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깨닫고 손과 발로 행동하는 거예요. 그분을 위하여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것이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건 억지가 아니라니까요. 억지로 시키면 안 해요. 하다가도 그만두고 싶을 거예요. 근데 정말 믿음이 들어오니까 그런 자원하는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뭔가 해주고 싶은 거죠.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우리 마음이, 우리 심장이 뛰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즐거움을 알아요. 들으면서 즐거운 거예요. 섬기면서 기쁜 거예요. 뭔가 봉사하면서도 그것이 돌아가면서 에이, 남들 다 하는 나만 하고, 그게 아니에요. 왠지 모르게 콧노래가 나와요. 진짜요. 믿음으로 하라면 나와요. 아, 우리 여러분 주바라기 막 나 뒤에서 웃어요. 막 흔들면서 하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교감 선생님도 있고 여러분 의사 선생님도 있고 이런 사람들 막 흔들면서 하고 있어요. 세상에서 하라면 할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요? 어디 가서 낯간지럽게 그렇게 하겠어요? 못해요. 그건 주님을 찬양하잖아요. 여러분 부엌에 들어가서 설거지 할 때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집에서 안 하는 사람들이 거기서도 하거든요. 남 눈치 보고 할까요? 여러분 이 꽃꽂이 우리는 너무 좋잖아요. 근데 여기 그냥 내가 있을까요? 누군가가 꽃꽂이를 하겠다고 물질로 헌신한 사람이 있고 그 꽃을 사와서 누군가가 장식한 사람이 있잖아요.
짧은 시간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섬기면서 즐거운 거예요. 믿음은 그런 거예요. 중보기도를 하며 기도실에 들어가 기도하면서 내 기도만 한 게 아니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면서 교회를 기도하면서 한 시간 정도 기도하고 너무 쉽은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한 시간 이상을 기도하면서 또 즐거워요. 다 믿음의 행동이에요. 믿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믿음이에요. 그럼 제가 이 강대상 이야기는 얼마 오래됐습니다만은 누군가 헌신이 있어서 이 강대상이 들어온 거죠. 우리 교회 돈을 한 게 아니에요. 이 강대상 텐트가 작은 돈이 아니에요. 천사백만 원짜리라니까요. 근데 기쁨으로 해요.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뭔가 할 수 있다는 게 즐거운 거예요. 믿음이죠. 그렇습니다. 믿음은 이런 삼각편대와 같은 종합, 머리로 알고 가슴으로 깨닫고 손발로 헌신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걸 우리는 인격적으로 믿는다. 지정의라는 말을 썼죠. 바로 알아야 돼요. 그리고 바로 믿어야 돼요. 믿음을 마음으로 내가 깨닫지 못하면 안 돼요. 감동이 없으면 안 돼요. 말씀이 내 마음을 움직여요. 내 마음을 다스려요. 알고 내 마음이 감동을 받고 보니까 헌신이 나와요. 섬김이 나와요. 봉사가 나와요. 이 세 가지가 함께 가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기우뚱으로 넘어지는 거예요. 제대로 알고 제대로 은혜 받고 바른 봉사 헌신이 나오는 거죠. 그럼 이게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참된 믿음은 우리 머리의 문제요, 마음의 문제요, 손발의 문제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알아야 돼요. 마음으로 경험해야 돼요. 여러분, 내가 예수님 마음으로 감사했던, 깨달은 거, 경험했던 예수는 지워지지 않잖아요. 그 받은 바 은혜, 강렬하게 내 마음에 줬던, 내 마음에 울림을 줬던 그 사건을 어떻게 우리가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 울림이 있었던 순간이 있어요. 찬양하다가, 기도하다가, 말씀 듣다가 내 마음에 하나님이 울림을 준 순간들이 있거든요. 그게 우리 마음이에요. 마음으로 믿어지는 신뢰가 생겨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봉사하는 이 모든 것, 그 중에 하나하나 빠지면 여러분 삼각형, 삼각편대가 정사각형 무너질 수밖에 없겠잖아요.
바로 말, 머리로 알고 가슴으로 깨닫고 손과 발로 드리는 거예요. 헌신하는 거. 이렇게 믿음을 정의하고 있는 것이죠. 참된 믿음이 뭐냐? 이 셋 중에 하나가 아니고 세 가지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깨우쳐지도록, 깨달아지도록. 그래서 그 하나님을 내가 신뢰합니다. 진짜 믿음이 생기면 믿는 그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섬기는 것은, 봉사하는 것은 즐거움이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가끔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교회 봉사하다가 짜증나면 하지 말라고요. 그냥 그대로 내려놓으면 돼요. 그럼 누군가가 그 자리를 여러분도 모르게 해 나갈 거예요. 그 봉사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헌신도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왜 내가 일해야 돼? 힘들어, 짜증나, 남들 하네. 그러면 그냥 조용히 내려놓으시면 돼요. 한순간은, 한두 번은 내가 안 했, 하던 걸 안 하니까 뒤죽박죽 되는 것 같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또 다른 누군가를 들어서 그 일을 하게 하실 거예요. 나 아니면 안 돼 하는 마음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쓰시는데 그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봉사하는 그런 사람들을 일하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목회를 해본 느낀 게 그거예요. 정말 그 사람 내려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내려놔도 다 돼요. 됩니다. 처음에는 조금 혼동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반드시 됩니다. 정말 또 누군가가 채우더라고요. 저는 그걸 너무 많이 체험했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반응하는 게 아니라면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불평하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믿음으로 내 마음에 뭔가 불안하면 그냥 내려놔요. 그냥 조용히 누군가에게, 부장님에게, 위원장에게 말하고 제가 당분간 쉴게요. 그냥 조용히 내려놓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누군가를 또 들어 쓰세요. 그렇게 교회가 되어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원리예요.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진짜 신뢰하면 우리는 그 믿음의 놀라운 부요함을 누리는 거예요. 누리는 거. 비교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경쟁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 주시는 믿음을 깨닫고 반응하는 거예요. 반응하는 거. 머리로 알고 가슴으로 깨닫고 손발로 반응하는 것. 이 삼각편대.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진짜 믿음을 소유하면 참된 복음을 듣고 진짜 믿음을 갖게 되면 주님을 향한 나침반이 작동을 해서 흔들림 없이 끝까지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누가 뭐라해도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걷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순전한 믿음, 확실한 믿음, 굳은 신뢰감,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의로움을 드러내시면서 나를 필요로 하셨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따를 때 우리는 믿음의 삶에서 주시는 진정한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이